어느 분이 쓴 글의 제목이 유감 부활절 홀대 40대 1이라는 그런 칼럼을 누군가가 쓰신 적이 있는데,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부활절을 홀대해서 유감이라는 것이고, 40과 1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40이란 숫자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을 가리키고, 1은 오늘 부활절 하루입니다. 그러니까 40일 동안 대부분 교회들이 사순절을 지키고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고 특별 새벽 기도회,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 또 여러 가지 그런 모든 십자가를 묵상한다는 시간을 갖는데, 단 부활절은 하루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이러한 반성이 담긴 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정확한 비율은 40대 1이 아니라 40대 7이 맞습니다. 사순절에서 주일은 6번 빠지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이 주일은 가장 기쁜 날이기 때문에 사순절에서도 6번 빠집니다. 그렇게 계산한다고 할지라도 40대 7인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데 부활의 기쁨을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평안과 기쁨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이 큰 평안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얼굴이 환하게 광채가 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 두 가지 변화, 평안과 기쁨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늘 우울하고 늘 하여간 눈물만 흘린다라고 하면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물론 눈물이 나는데 이것은 슬퍼서 탄식하는 눈물이 아니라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기쁨이 충만하고 우리의 마음에 그렇게 감격하는 눈물이 흘러내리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큰 상을 받는다든지 또 어떤 어려운 난관을 돌파하고 합격의 영광의 기쁨, 그 순간 눈물이 나지 않습니까? 그 눈물입니다. 슬퍼서 우는 그런 눈물이 아니라 너무 기뻐서 감격하여 흐르는 눈물이 바로 신앙의 눈물이요, 부활의 기쁨이 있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신학자 반 뷰렌은 말했습니다. 엄밀하게 말해서 부활절 이전에는 크리스찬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절 이전의 교회의 모습과 부활절 이후의 모습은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부활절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과 부활절 이후의 제자들의 모습도 너무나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겁이 많고 소극적이고 벌벌 떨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는 땅끝까지 나아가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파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특수한 부활신앙 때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불교도 부활 사상은 없습니다. 석가의 사리만 존재할 뿐입니다. 이슬람교도 마호메트의 무덤이 메카에 있습니다. 유교도 공자의 무덤이 중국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오직 기독교는 빈 무덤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다. 6절에 천사의 증거하는 말씀을 들어보십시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무덤은 비었고 천사가 들려준 기쁨의 소식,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부활의 첫 소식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특별히 특별히 이 부활 사건과 믿음을 연관해서 오늘 마가복음 기자가 강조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11절에도 보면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13절에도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14절은 같이 봉독합니다.
믿지 아니함일러라.
계속해서 믿지 않았다, 믿지 않았다, 믿지 아니함일러라. 왜 이런 말씀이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까? 부활을 믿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부활을 믿습니까? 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오늘 모두가 부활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 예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요. 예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째로 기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서 11절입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지 않는 자는 어떠했다고 했습니까? 10절에 보니까 슬퍼하며 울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이 없는 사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슬퍼하며 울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 부활이 없고 십자가 사건으로 끝났다고 하면 우리 신앙에도 기쁨은 없고 늘 고통과 슬픔과 우울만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기쁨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시간 부활의 예수님을 다시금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부활의 주님을 영접하게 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기쁨으로 기쁨으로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한번 해보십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제일 정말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저는 흰돌교회를 목회하면서 우리 흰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 말씀대로만 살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만 산다면 면목동 중랑구에서 제일 좋은 교회가 흰돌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만 실천한다면 기쁨 충만, 기도 충만, 감사 충만한 흰돌교회가 될 수만 있다면 아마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분들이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정에 가면 가정이 다 복음화되고, 직장에 가면 직장이 복음화되고, 또 이웃에 가면 동네에 가면 동네가 다 복음화되는 역사.
기쁨의 충만. 복음은 기쁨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큰 기쁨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예수님이 없는 곳에는 우울하고 슬퍼하고 울고 있었더라. 두 번째로 보시면 말씀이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12절입니다. 12절을 봉독하십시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이 두 사람이 누군지 밝혀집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두 사람이 시골은 엠마오로 갔다고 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한 사람의 이름은 글로바이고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무명으로 이름이 누군지 모릅니다. 어쨌든 이 두 사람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실망하고 낙담하여 엠마오로 시골로 돌아가는 중에 길가에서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인지 몰랐다가 예수님이 성경 말씀을, 이 성경 말씀을 풀어주시는 가운데 가슴이 뜨거워지고 영안이 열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옆에 있음을 깨달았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 한번 보실까요? 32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처음에는 부활의 예수님인지 몰랐어요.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풀어주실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리고 이제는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깨달아지면 부활도 믿어집니다. 한번 우리 해보실까요? 말씀이 깨달아지면 부활도 믿어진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제자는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뻐서 제자들에게, 남아있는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다시금 예수 부활을 증거하는데 13절 한번 보실까요? 13절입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 두 제자는 말씀이 충만하니까 다 깨달았는데 남아있던 제자들은 아직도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말씀 충만히 임하지 못하니까 부활의 예수님을 역시 믿지 아니하였더라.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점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한번 같이 낭독합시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겼고 영적인 눈이 열렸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영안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어두운 것이 밝혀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병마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모든 코로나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모든 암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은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라고 했습니다. 영을 고치고 정신을 고치고 관절과 골수, 우리의 몸의 육체의 질병까지도 다 치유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고, 오늘 부활이 없는 사람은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이 있기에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확신하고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한 분도 그저 돌아가지 마시고 이 말씀을 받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마음이 완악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14절입니다. 같이 봉독합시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오죽 답답했으면 예수님이 직접 왔겠습니까? 마리아의 말도 안 믿어, 또 두 제자의 말도 안 믿어, 안 되겠다, 내가 가야지 해서는 가셔서 하신 말씀이 믿음이 없다는 것을 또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완악한가? 오늘 우리는 14절에서 깨닫게 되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말과 마음이 완악하다는 말이 같이 동의어로 쓰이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세히 보세요. 14절에 보면 믿음이 없는 것과 그 다음에 마음이 완악하다는 말이 동의어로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 우리 마음밭이 어떠한가? 네 종류의 밭이 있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마음밭은 길가와 같이 단단한 밭입니다. 그러니 도무지 말씀이 들어가지 않아요. 콘크리트, 세면 바닥과 같이 그냥 말씀이 튕겨 나옵니다. 그때 누가 먹어버립니까? 새들이 와서 먹었다. 새들은 사탄 마귀를 상징해요. 사탄이 와가지고 다 말씀을 빼앗아 가버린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두 번째는 돌짝밭입니다. 돌짝밭은 얼마나 돌과 같은 밭이 있으니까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흙이 없으니까. 그냥 조금 내렸다가 햇볕 떠오르니까 다 말라 죽었다. 세 번째 밭은 가시밭입니다. 가시와 같이 이렇게 남을 찌르고 고통 주고 상처 주고 이런 것이 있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 가시를 제거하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옥토밭입니다. 에스겔서 36장을 같이 읽어보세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우리가 마음이 굳은 마음은 안 돼요. 완악한 마음을 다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받을 때 그 다음부터 우리는 믿어지는 겁니다. 부활도 믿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믿어지고 다 믿어집니다. 오늘 길가와 같이 단단하고 그런 밭이라면 호세아 10장 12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보세요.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 기경하고 돌이 있다면 돌은 다 빼냅시다. 가시 같은 것이 있으면 안 돼요. 쓴뿌리가 있으면 안 됩니다. 다 제거해서 다 제거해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임재하게 될 때 잘 빨아들이세요. 믿음은 흡수성입니다. 잘 흡수하고 옥토밭처럼 스펀지처럼 쑥쑥 빨아들인다고 하면 때가 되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 사건을, 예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이제 두 번째로 생각, 안 믿는 걸 우리가 생각했고 믿는 분들에게는 어떤 축복이 있는가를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17절에서 18절입니다. 같이 봉독합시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첫 번째로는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니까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악한 영들을 쫓아낸 능력이 예수 이름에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 믿는 성도에게는 귀신의 역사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을 세울 때 능력도 주셨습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세 번째 같이 보십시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심이로라.
하려 중요한 것은 귀신을 쫓는 권능도 제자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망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곳에는 마귀의 역사는 다 물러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바깥에 외출하고 갔다가 밤중에 돌아와서 현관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스위치를 올리는 순간 어둠은 0.01초 사이에 다 물러가고 환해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가는 곳에 사탄 마귀는 다 물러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사탄 마귀를 다 물리치기 위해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한 분 한 분 가운데는 죄와 사망의 사탄 마귀의 권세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죄는 사탄입니다. 죽음도 사탄의 권세입니다. 죄와 마귀의 사탄의 모든 사망의 권세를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다 이겼듯이 우리는 이 시간 부활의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마귀의 권세를 다 물리치길 바랍니다. 한번 같이 명령해 보십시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는 떠나가라.
마귀는 떠나가라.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괴롭히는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를 괴롭히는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우리나라를 어지럽히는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부정부패는 떠나갈지어다. 거짓과 아집은 떠나갈지어다 하고 여러분 외치는 겁니다. 이 부활의 신앙은 이만큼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새 방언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하반절입니다.
새 방언을 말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방언의 능력도 나타나는 거예요. 방언.
정말 이 방언도 유익합니다. 여러분, 그냥 기도하지만 방언으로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대표 기도할 때는 우리 장로님 오늘 은혜롭게 기도해 주셨죠. 그 장로님이 기도하는 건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그러나 영으로 기도하는 것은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5절 한번 보세요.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 마음으로도 기도하지만, 그죠? 이렇게 대표 기도는 방언 기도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대표 기도자가 방언으로 랄랄랄라 하면 무슨 소리인지 모르잖아요. 그건 개인 기도할 때 하시고 공중 기도할 때는 3분 이내로 2분 30초 해서 딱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음 기도에 은혜 받잖아요. 방언 기도는 통역을 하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것은 공중 기도에서는 우리가 방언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할 때는 방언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방언 기도를 하면 10분 기도한 것 같은데 1시간, 2시간 금방 기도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방언 기도가 깊은 기도입니까? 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에게는 방언이 터져나오리라. 방언은 승리입니다. 여러분이 승리하는 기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면 뱀을 집어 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고 약속합니다. 18절입니다. 봉독합시다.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예, 그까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말씀 보시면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독사에게 물렸다가 살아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다에서 이 배가 파손이 되고 간신히 헤엄쳐서 다 276명 살아서 멜리데 섬이란 곳에 도착했는데 너무 추워서 불 쬐려고 장작 더미에서 장작을 나른데 바울도 도왔습니다. 나르다가 장작 속에 숨어있던 뱀이 그만 탁 문 거예요. 독사입니다. 그러니 원주민들이 하는 말이 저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다 구조를 받았지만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그런데 바울이 그냥 이 뱀을 털어버리고 독이 퍼져 죽을 줄 알고 전부 지켜보는데 깨끗하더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기적입니다. 이게 바로 놀라운 역사, 성령이 역사하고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한다라고 하면 뱀을 집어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도 바울이 직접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선교지에 가면 오늘날에도 이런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약국이 있습니까? 병원이 있습니까? 응급실이 어디 있어요? 밀림 정글에서 독사한테 물렸는데 기도했는데 기적과 같이 독이 퍼지지 않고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이 코로나19, 지금 10만 명, 대한민국도 지금 10만 명 확진자가 이상이 넘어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 계산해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그건 한 500명 중에 한 명꼴로는 지금 발생됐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들이 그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면 가까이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막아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있어요. 있다니까요. 우리가 차 타고 갈 때도 코로나는 있고, 전철 탈 때도 코로나가 있고, 직장에서도 코로나가 왜 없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전하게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적이에요. 이곳에도 코로나 환자가 왔다가 하더라도 하나님이 역사하면 막아주신 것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방을 해도 코로나 확진자가 없었다면, 음성으로 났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그걸 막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막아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가족이 같이 밥 먹었는데 가족이 음성이 됐다면 설명이 됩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뱀을 집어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분에게는 이와 같은 기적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18절을 읽고 마칩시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한 번 더 읽읍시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는 분은 병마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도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암병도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고통받고 있는 암 환자분들, 이 부활의 예수님을 영접하십시다. 이 부활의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암병도 코로나19도 여러 가지 내가 앓고 있는 고통스러운 질병도 부활의 주님만 내 마음에 임재하신다라고 하면 오늘 거뜬히 거뜬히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치유의 역사가 지금 이 시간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기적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우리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십자가에만 머물지 마시고 부활신앙의 기쁨을 회복하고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활신앙은 기쁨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신앙은 기쁨입니다.
부활신앙은 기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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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입니다.
감사입니다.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믿어야 합니다. 믿을 때 여러 가지 약속된 모든 표적과 기적이 다 우리가 목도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